제 이름의 O이기도 하고요. 여러분들이 들으시면 감탄사를 일으킬 만한 그런 곡과 사진들이 포장되어 있고요.
네네. 네네.
또 여러분들께 저의 모습을 오감으로 보여드리고 싶어서 그걸 O로 표현해봤습니다.
네네. 아니, 이 표지, 굉장히 청량하고 뭔가 그런 여름 느낌이 물씬 나는 그런 느낌이었는데, 혹시 이 표정 재현 가능하신가요?
네. 네네. 네. 네. <laughs> 한번 해볼게요.
네네. 자, 카메라를 보시고요. 자, 하나, 둘, 셋. 아, 청초하시다.
네. 예, 예. 역시 자켓은 자켓이다.
네네. <laughs> 역시 자켓은 자켓이다.
네.
아, 렌즈도 끼셨어요?
아, 이날 좀 껴봤어요.
네, 눈이 파래요.
예, 맞아요.
눈이 파랗고요. 자, 넘어가 볼게요.
네. 네네.
아, 이건 무슨 사진인가요?
오빠 지금 진짜 웹화면 같아요. 조금만 더 해줘요.
이건 무슨 사진인가요? 네.
아, 그 사진은요. 하영 씨가 말이죠. 망원경을 들고 팬더들을 조금 더 가까이 보고 싶어서 쳐다보고 있는 사진입니다.
네네. 아니, 설명만 보니까는 지금 사실, 근데 하영 씨 아이디어가 들어갔던 부분이 많다고 들었습니다.
네. 예, 그 사진을 조금 더 넘겨보면 제가 흰색 와이셔츠를 입고 있는데요.
네네. 아, 제가 넘겨보겠습니다. 자, 흰색 와이셔츠요.
네, 그 와이셔츠의 물감을 제가 실제로 입히는 게 있는데, 예, 맞아요.
아, 여기.
그 옷에 보면 핑크가 아예 없어요.
네네. 아, 핑크가.
왜냐, 에이핑크의 기존 이미지를 벗어 던지고 나는 새로운 색을 입히겠다.
핑크가 없다. 정말 그게 의도된 거라고요?
예, 빅픽처.
아, 빅픽처다.
네.
네네. 아, 그리고 또 있습니까? 아이디어가 좀 들어간 부분.
전체적으로 저랑 가장 매번 상의해서 냈던 컨셉들이에요. 다 하나하나. 예, 예.
전체적으로. 아, 네네. 디저트가 좀 많이 들어가 있네요.
예, 예, 예. 그것도 저의 개인적인 소견이고.
아, 역시.
네.
아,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네, 하영 씨의 앨범, 저희 얼마에 말씀드릴 수 없지만, 전찬리에 판매 중입니다.
얼마에 구성되어 있죠? <laughs> 예, 예, 예. 네, 많이 사랑해주세요.
여러분들 지금 인터넷이나, 네, 가까운 레코드사를 통해서 구매하실 수 있고요.
네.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앨범 수록곡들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아, 네.
제가 노래 제목을 말하면요, 가장 좋아하는 파트 짧게 들려주시기 바래요.
네. 아, 네.
먼저 타이틀곡 Don't Make Me Laugh.
I don't care what it takes to make me laugh. 더는 숨길 수가 없잖아.
네, 첫 곡으로 들려드린 노래인데 이 노래는 어떤 노래인가요?
네. 이 노래는 이번 여름이 덥잖아요. 여러분들 여름을 조금 더 시원하고 청량하고 그렇게 보내드릴 수 있게 만들어드리는 자체 에어컨 송입니다.
네네. 자체 에어컨송이다.
네.
너무 좋다.
그쵸.
네네. 아, 근데 굉장히 대단한 분들에게 곡을 받으셨습니다.
네.
네, 두아리파의 New Rules, 그리고 제드와 케이티 페리의 365를 작업한, 네, 프로듀서 제작진.
아, 맞아요. 네, 맞아요.
아, 어떻게 좀 작업을 해보니까 어떠세요?
아, 일단 곡이 너무 처음엔 팝스러웠어요. 근데 그 가사를 한국곡으로 바꾸니까 뭔가 되게 여태까지 들어보지 못했던 노래인 것 같기도 하고 뻔한 느낌이 아니어서 전 너무 신선하고 좋았던 것 같습니다.
네네. 맞습니다. 네네. 아, 저도 좀 그렇게 느꼈던 것 같아요.
예.
굉장히 좀 팝스럽다.
아, 그죠?
그리고 굉장히 청량한 노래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저는 그 기타 때문인가요?
네.
뭔가 굉장히 좀 아련한 느낌이 좀 들더라고요.
맞아요. 이게 좀 약간 눈물 흘리면서 머금고 들판 위로 뛰어가는.
네네. 아, 눈물을 <laughs> 흘리면서 머금고.
예, 약간 그런 느낌의 뮤직비디오가 상상되는.
아, 네. 눈물을 흘리면서 들판을 뛰어가는 그런, <laughs> 네, 그런 이미지다.
네.
근데 아까 앞에서 들으니까 막 웃음소리도 들리고 그러던데, 이게 뭔가요?
아, 네, 맞아요. 제 실제 웃음소리인데요.
아,
웃기지 마, 하, 하하하, 이렇게. 에이, 알아요. 참아봐요. 이게 뭐냐면요. 사람들한테, 제3자한테 얘기하는 거예요. 나 진짜 사랑하고 있으니까 너무 웃기지 말라고. 아, 그러면서 비웃내는 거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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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렇죠.
아,
아, 나는 진짜 사랑하고 있으니, 내 사랑에 대한 자신감이 있으니, 비웃는 거죠.
아, 그쵸, 그쵸.
하하하, 이렇게.
네.
네네. 근데 요즘 하영 씨를 웃게 하는 게 있다면,
요즘 저를 웃게 하는 게 있다면? 저는 요즘에 다른 방송에서 얘기했는데 저 원래 축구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아, 축구를요.
요즘에?
아, 요즘에.
네. 근데 축구를 끊게 됐어요. 어쩔 수 없이. 매니저 오빠랑 약속을 해가지고.
아, 네네. 아, 사실 축구가 뭐 이렇게 조금 격한 운동이기도 하고.
그래가지고 요즘 그러기도 하고 새벽에 하니까 제가 다음날 스케줄 지장이 와가지고 끊게 돼가지고 강제적으로.
아,
그래서 요즘 낙이 좀 없는 상태입니다.
네네. 아, 구단도 있습니까?
어떤 구단이? 좋아하는?
네, 아니, 하영 씨가 소속된 구단이라던가, 같이 이제, 예, 같이 이렇게 게임을 하는 분들이라던가.
제가 뛰는 건 아니고요.
아,
보는 걸 좋아해요. 제가 어떻게 뛰나요?
아니, 저는 그런 팀이 있는 줄 알았어요. 아, 그래서 직접 축구를 즐기신다.
아, 없어요, 없어요. 아니, 아니, 아니. 보는 거.
네네. 아, 네. 사커 옷이다. 약간 이런 이미지네.
네.
예, 약간 그렇게 생각을 했네요.
네, 맞습니다.
제가 좀, 착각을 한 것 같습니다.
예, 예.
죄송합니다. 예, 넘어가겠습니다. 다음 곡으로 두 번째 곡입니다. How We Do.
네. 한 번 더 말해줄래? Baby, take it slow again.
네, 이 노래는 어떤 노래인가요?
아, 이 노래는 저는 약간 좀 느려지는 비트에 등장하고 베이빌론님은 좀 빠른 비트에 등장해요.
네.
그러니까 나는 조금 천천히 가고 싶은 여자와 빨리 가고 싶은 남자. 예, 그러니까 뭐지, 좀 관계를 서두르고 싶은 그런 서로의 사랑 얘기입니다.
아, 아하. 어허.
네.
그런데 베빌론 씨와 작업을 하셨습니다. 사실 이분은 저랑도 인연이 좀 네네네.
네. 정말요? 왜요, 왜요?
아, 제 솔로곡 천천히 또 이제 베빌론 씨가 해주셨거든요.
아! 아이고.
네, 스포일러.
아, 네.
네네. 아, 이렇게 저 지금 훅 들어오시는 거예요.
아, 예.
네네.
걷잡을 수가 없습니다.
네, 노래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제가 감동, 감동, 완전 감동 받았어요.
맞습니다. 뭐가 좀 이렇게 인상이 깊었나요?
일단 저는 조금 인상이 세실 줄 알았어요.
아, 네네.
근데 너무나 순박하시더라고요.
맞아요. 순수하시지 않아요?
네, 너무 순수하세요.
네네.
그래서 너무나도 겸손하고 순수한 모습에 한 번 더 이렇게 감동을 받았습니다.
맞습니다. 사실 제 노래 피처링을 해주셔서 그런지 아이돌 라디오를 항상 챙겨보신다고 하시더라고요.
아, 진짜요?
네, 지금 듣고 계실 수도 있는데 <laughs> 한마디 하시죠.
아, 네, 베이비언님.
네네.
일단 제 노래 흔쾌히 이렇게 수락해서 같이 듀엣곡을 불러서 너무 영광이고요. 기회가 된다면 언젠가 저도 제 목소리를 기부하고 기증할 수 있는 기회가 왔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네. 아, 실제로 출연도 하셨어요. 아이돌 라디오에.
아, 정말요.
네네, 맞아요. 그때 같이 라이브 하고 가셨거든요.
아,
네네. 꼭 보실 겁니다.
<clears throat> 아.
자, 그럼 다음 곡 한번 살펴볼게요. Nobody.
선명해지는 universe 희미한 너 헤매였던 난. 선명해지는 universe 희미한 너.
약간 레게 느낌도 나는 것 같습니다.
아, 맞아요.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네네.
이게 요즘 제 주변에서는 가장 최애곡이라고들 많이 얘기해 주시더라고요.
그런데 이 노래가 사랑에 빠져가는 모습을 추상적인 단어들로 표현한 노래다라고 하는데, 하영 씨가 생각하는 사랑은 뭔가요?
맞아요.
뭔가 이 한마디로 좀 정리를 해보자면,
사랑은 희생이다.
아, 사랑은 희생이다.
희생이다.
Sacrifice.
예.
네네. 왜 그렇게 생각하세요?
내가 뭔가 피곤하고, 내가 힘들고, 내가 전혀, 아, 뭐 내가 그, 뭐지, 풍족하지 못해도 모든 걸 다 퍼다 줄 수 있고, 내 눈도 줄 수 있고, 내 콩팥 하나 떼줄 수 있고, 뭐 그런 게 사랑 아닐까 싶습니다.
<laughs> 갑자기. 네네. 아, 조금 무섭네요. 조금 무섭긴 한데.
<laughs> 네.
네네. 아, 모든 걸 줄 수 있는, 그 정도로 모든 걸 줄 수 있는 그런 게 사랑이다.
네, 그런 거.
이런 말씀이시죠.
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좋습니다. 좀 다음 곡도 한번 살펴볼게요.
네.
Do you miss me?
Do you really think about me? 문득 궁금해졌어. 멈췄어 우리 시간들이 그렇게 보였던 시간들이
네, 아, 이 노래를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노래다 라고 말씀하셨던데 어떤 노래인가요?
네. 네. 이 Do You Miss Me는요, 굉장히 나쁜 사람이에요, 남자가.
남자가 나쁜 사람.
남자가 너무 많이 변했어요. 그래서 화가 나가지고 노래로 그걸 표현한 거예요.
남자가 그러니까 변한 남자에 대한 사랑에 대한 그런, 네, 얘기를.
네. 얘기를 너 변했어. 옛날에 너 모습이 그리워. 그런 마음으로
아하.
네네. 아니, 노래 속의 화자는 너 나 진짜 보고 싶어? 내 생각은 했어? 라고 직접적으로 묻는데, 이 가사 말들이요, 하영 씨와 좀 비슷한 스타일입니까?
네.
아니면 하영 씨는 조금 가사랑은 좀 다른 스타일이세요?
아, 약간 이렇게 추궁하냐고요?
네네.
저는요. 아, 근데 저는 원래 저는 약간 좀 저를, 제 주변 사람들이 저를 구속해주는 걸 좋아해요.
아.
팬들한테도 항상 왜 나 집착 안 해주냐, 집착 안 해주냐 하는데.
맞아요? 네, 여러분 맞나요? 네네. 평소에 어떻게 하세요? 팬분들하고 한번 이야기 좀 나누면.
이번에 뮤직비디오 찍었는데 같이 남자분이랑 찍었는데 팬분들이 질투를 안 하는 거예요. 왜 질투 안 해줘요? 막 그랬거든요. 저렇게 웃고 넘기더라고요. 질투가 바라는데.
네네. 아, 여러분들 질투 나세요? 아, 질투 나신다잖아요.
아, 고마워요.
네네.
맞아요.
한번 해주세요.
아, 고마워요.
아, 좋습니다. 네. 아, 그럼 마지막 곡도 한번 살펴볼게요. Worry About Nothing.
나나나, 나나나. 아, 이 노래가 이래요. <laughs> 정말로. 아, 네, 맞아요.
나나나나나나. 아, 하영 씨가 처음으로 작사에 참여한 노래입니다. 네.
아, 작사는 여러 번 했었는데, 제 노래 처음으로 이렇게 해보니까 느낌이 또 새롭더라고요.
네네. 아, 그래요? 아, 솔로곡으로 이제 처음 이제 작사를 이렇게 해보았는데 느낌이 새로웠다.
네. 네.
작사는 얼마나 걸리셨어요?
아, 요게 되게 오래 걸렸어요. 이게 완전 팝송이어가지고 영어로 베베 까놔갖고 엄청
아, 헤페 꽈놨다.
예, 한국말로, 한글로 바꾸기가 어렵더라고요.
꽈배기였다. 그런데 그래서 어쨌든 이렇게 고생 끝에 이렇게 Worry About Nothing 이라는 곡이 탄생을 했는데, 아, 근데 팬들한테 의견을 묻기도 했다.
네. 네, 이게 저는 약간 내 주변에 사랑하는 사람과의 이별 혹은 사별의 경험담을 좀 알고 싶어서 팬카페 팬들한테 물어보고 댓글로 의견을 받아가지고 요에 뽑아가지고 조금 넣기도 했습니다.
아, 네네. 아, 이 노래는 언제 좀 어디서 들으면 좋을까?
아, 시집 갈 때, 장가 갈 때, 군대 갈 때, 분가할 때.
추천해 주세요.
분가할 때.
네네. 그렇죠, 그렇죠. 아, 독립할 때, 시집 갈 때, 장가 갈 때, 군대 갈 때, 예, 뭐 분가할 때.
네.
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아, 여러 이제 아이돌 라디오 청취자분들도 그런 일을 앞두고, 네, 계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 네, 한번 참고를 해주시면 굉장히 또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자, 네, 여기까지 한번 저희가 앨범 살펴봤고요.
네.
이렇게 5곡으로 꽉 채워진 솔로 가수 오하영의 앨범, 한 명의 가수이자 절친한 동료로서 한 줄 평을 드리자면
네.
완성형 가수다.
아.
네, 이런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정말 뭐 앞으로 뭔가 본인이 보여주고 싶은 색깔, 어떤 색깔이 남았는지 그 정도만 뭐 탐구해서, 네, 보여주시면, 여유롭게 보여주시면 아주 좋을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 네. 아, 감사합니다.